광고는 여러분 주보지나 저기 스크린을 봐주신 감사하고요. 특별히 오늘 이렇게 10회기의 시무 감사예배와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또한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존경하는 모든 목사님들께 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또한 이렇게 또 멀리서 또 크로마크 너무나 은혜롭게 잘 연주해 주시던 우리 뉴저지 남성 목사 합창단과 우리 뉴저지 사모의 귀한 찬양 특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또한 감사옵기는 우리 소망교회 박상선 목사님과 또 우리 당의 모든 분들께 또 장소 제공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바쁘시지만 교계 언론 되신 우리 기자님들 오셔서 또 취재해 주시고 또 우리 뉴저지 목사회 10회기가 더 발전할 수 있는 이런 SNS를 통해서 또 전파될 수 있도록 수고해 주신 모든 우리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폐회예배가 마친 후에 우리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한 분도 빠짐없이 다 함께 촬영해 주셔서 여러분의 그 잘생긴 얼굴을 우리 SNS를 통해서 전파되어 주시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모든 사진 촬영이 마친 후에는 우리 아래 친교실에서 저희들이 정성을 다해서 점심을 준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석해 주셔서 좋은 식탁 기도로 교제를 나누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또한 특별히 또 우리 목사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또 권면해 주셔서 우리 제10회기 목사회가 잘 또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또 참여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른 광고는 또 있으신가요? 우리 유병 회장님 없으신가요? 유흥열 목사님.
네, 다른 광고 없으시고.
예. 네, 저희가 이제 10회기를 맞이하면서 첫 번째 저희들이 준비한 기도하는 것들이 이제 12월 16, 17일 날 우리 워싱턴 중앙장로교회를 시무하시는 우리 유흥열 목사님을 모시고 저희들이 월요일 날 저녁에는 우리 뉴저지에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위한 집회와 그 다음에 12월 17일 화요일 날 아침에는 우리 목회자들을 위한 세미나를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 귀한 목사님 유흥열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남은 기간 동안 중보 기도해 주시고 우리 뉴저지에 좋은 영적인 새바람이 불어날 수 있도록 우리 강사님과 또 목회자들을 위해서 세미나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른 거? 네? 네?
BTPS movement에 대해서.
네. 그리고 저희들이 Better Together Prayer Movement라고요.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목요일마다 기도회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별히 내년에는 청교도 400주년을 맞이하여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로 지금 행사를 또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청교도 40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신앙도 새롭게 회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주 목요일마다 저희들이 매달 한 번씩 목요일마다 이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 달에는 다음 주 초대교회에서 우리 Better Together Prayer Movement를 기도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날 저녁 7시 반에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내년 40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신앙이 다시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광고는 없으시죠? 네.